이자, 배당 등 금융소득으로 일 년에 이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고 내 소득에 합산되어 세금 부담이 커집니다. 또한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. 지역가입자 또한 이자, 배당 등 금융소득이 년 일천만 원만 초과해도 건강보험료 산정소득에 포함되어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. 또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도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탈세가 아닌 절세 방법이 있습니다. 각 증권사로 로그인합니다. 증권사 메뉴란에 금융상품, 해외채권, 해외채권 매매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미국 국채 케이피물 상품의 표면금리가 낮은 상품들이 보이실 겁니다. 코로나 때 저금리로 발행된 미국 국채 상품들을 증권사에서 중개매매하고 있습니다. 이를 알채권이라고도 부르는데 세금은 표면금리에 해당하는 이자소득세만 납부하시면 되고 만기 때 수령하는 나머지 차액은 자본소득으로 비과세입니다. 미국 국채는 달러 투자와 병행이기 때문에 환차익이 발생할 시에 역시 별도로 비과세입니다. 미국 국채 만기를 잘 확인하시고 만기 때까지 국채를 보유하시면 수익은 확정입니다. 표면금리 영 점 오 퍼센트짜리를 일억 원을 투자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일 년 투자 시 오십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만 이자소득세로 납부하시면 되고 금융소득도 오십만 원으로 책정됩니다. 세금 부담 없이 미국 국채, 달러에 투자하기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